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사건 사고를 한눈에 보는 코이슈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정씨의 과거 행적을 많은 분들에게 알리고자 합니다. 정씨 과거 행적은 조회수가 될 만한 건 물불 안 가리고 달려드는 불나방 같은 사람이었습니다. 그 추악한 과거를 하나씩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꾹티비 브라운걸 불륜 폭로입니다. 정씨는 유명 키즈 채널 백팔십만 구독자 꾹티비가 불륜을 했다고 주장하였습니다. 정씨는 꾹티비 브라운걸에게 바람을 안 폈는데 왜 미안하다고 울면서 무릎을 꿇었을까요? 결혼한 여자가 파혼한 전남친이랑 만나고 여행 다니고 전화하고 카톡하고 이런 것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겁니다. 라고 정씨는 꾹티비 브라운걸을 불륜 남녀로 몰아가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정씨가 말하는 여행이란 브라운걸의 회사 퇴사로 인한 여행이었고 가족들도 같이 간 여행이었습니다. 불륜으로 인한 이혼이라는 주장 또한 서로 결혼을 너무 빨리 해서 성격이 맞지 않아 합의이혼이라고 브라운걸과 브라운걸 남편은 말을 하였습니다. 제보자인 브라운걸 남편은 정씨에게 영상을 내려달라 했음에도 자기가 왜 내려주냐, 본인은 피해자다 라는 등 피해자 코스프레를 하였습니다. 정씨의 무분별한 언행 때문에 꾹티비는 정신적으로 힘들어 치료를 받고 유튜브 활동도 장시간 하지 못하였습니다. 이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이슈를 다루기 전 정씨는 더러운 짓을 해서라도 돈을 벌고자 여장에서 여탕가기, 대딸방가기라는 일반인 머리에서 생각도 할 수 없는 추잡하고 더러운 발상으로 조회수를 올렸습니다. 대딸방 같은 경우는 엄연히 불법 영업장인 것을 알면서도 들어가서 컨텐츠를 진행하였습니다. 그리고 소방관을 불러 소방관 헬멧 써보기, 경찰 이유 없이 불러 어이없는 행동하기, 그 시간에 조금이라도 휴식을 취하고 정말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위해 일해야 할 소방관, 경찰관분들 시간을 뺏어서 어떻게 해서든 자극적이게 거지근성 못 버리고 조회수 하나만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최근 정씨는 유튜버들 뒷광고 이슈를 다루며 저격 영상을 올렸습니다. 하지만 본인 또한 과거에 돈이 된다면 뒷광고보다 더한 행동을 했음에도 다른 유튜버들을 욕하고 헐뜯어서 조회수를 빨아먹고 있습니다. 과연 정씨가 누군가를 지적하고 그럴 만한 가치를 가진 사람인가? 과연 그 지적들이 사실일까? 단지 돈에 눈이 멀어 자기가 하는 말이 사실이던 거짓이던 그 거짓말로 사람이 죽던 말던 정씨는 관심이 있을까? 관심 없을 것입니다. 본인은 시청자들에게 진실을 말한다지만 아닙니다. 그에게 이슈, 시청자, 유튜버들이란 그저 정씨 본인의 통장 잔고를 채우기 위한 도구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닙니다. 누군가는 아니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만 정씨의 행실과 과거가 그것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시청자분들께 말씀드리겠습니다. 보이는 게 전부가 아닌 나무를 보지 말고 산을 보는 현명한 사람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적어도 정씨의 도구로 능욕당하는 일은 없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상 빠르고 정확한 이슈를 다루는 코이슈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